저는 자신 있기 때문에 하나만 키겠습니다. 아니 이거 나를 달인이로 보나 이런 젠장. 야, 이거를 틀리는 바보가 어딨냐? 아이 참 이거. 아, 나 이거 참. 저 미련 없었어. 자자자, 드디어 유물. 그러면 재료를 좀 빼야겠네. 상사화 알고 있었는데 너무 아깝다. 아는 걸 틀리니까 화가 나네. 모른 거면은 괜찮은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좋아요. 가자! 장비합성 가자! 좋았어. 시작! 용비늘도 비싸지만 하지만 오, <laughs> 오, 별로야. 와우! 비싸! 와우! 절대 안 주는 건데. 먹고 싶다. 가지고 싶다. 아, 제 구봉 말고 좀 같이 좀 나오면 안 될까? 하나 가지고는 어림도 없어 임마. 이거 나쁘지 않은데? 용뿔이랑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이거 용라제 7명도 노선 얼만가요 지금? 그걸 봐야 되는데? 얘 때문에 지금 가는 건데? 900만? 아니야, 가지 말자. 옛날에는 저게 그래도 7이어도 좀 비쌌거든요? 많이 달라졌네요 진짜. 와, 이거 다 시세 또 쳐보면서 해야 되는 거야? 아닐 거야. 아씨, 붙어있는데 이거. 근데 이거 쓰나? 미쳤네. 붙어있어 지금. 그렇다는 건 이거 나온다는 거지. 근데 영식이네 이거? 갈까요? 영식인데? 난 모르겠다. 간다. 첫 번째. Let's go. 소리 안 들려. 아씨. 아, 이거 소리 키고 해야 되는데. 어! 뭐야. 씨, 이걸 주지. 이거 안 팔리는데. 아씨. 아씨. 가만 있어봐. 소리를 켜야 된다고. 어? 아! 오자마자! 아! 1억 8천! 나이스! 아하! 너무 오랜만에 오긴 했다. 좀 합성이 매렵긴 했는데 나이스. 가자. 아, 나 잘 봤네. 아, 레알 잘 봤네. 와우! 딴 줄 알았더니 또 괜찮하네. 지금 바전이 얼마죠? 아, 억당 11일 떨어졌네요. 용비늘이 얼마입니까? 괜찮아요? 아, 용비늘이 얼마인지 모르겠어. 1.7? 아, 얘가 나오면 안 되긴 하는데 우선 한번 가볼까요? 이것도 나쁘지 않아.
거봐. 에라이 그래. 야, 황금이 원래 진리입니다. 황금이 안 나오면 이상하긴 했어. 그럼 그럼. 에이씨, 황금 걸렀어야 되는데. 젠장할 황금. 잊고 있었다. 황금 젠장할. 믿고 있었다고? 나는 안 믿, 나는 에이씨, 황금 안 나올 줄 알고 황금 무시했는데. 야, 반찬으로 이게 나와주면 참 좋지. 이런 거 깔아주면 좋지. 와우. 여기는 무슨 투구 모집이에요? 그럼 이거 나오겠지. 딱 했는데 여기 나오겠지. 아, 누가 봐도 저기죠. 만약 오늘 합성으로 용목이 나온다면 한 번 더 지르겠습니다. 나 아직 OX에 살아남았다 하시는 분 한번 5 한번 해주세요. 5. OX 나 살아남아있다. 오씨, 많이들 살아남으셨네 이거. 두 분밖에 없어요? 오케이, 확인. <gasps> 엄마, 나 오늘 일 저지를 것 같아. 엄마, 나 이거 간다. 못 먹어도 그거 아닙니까 이거? 에? 에? 못 먹어도 그거 아닙니까? 가자! 난 모르겠다. <laughs> 에이씨, 너무 멀리 간다 이거. 에이, 잠시 상상, 진짜 한 0.1초는 상상한 것 같아. 나올 거라고. 못 먹어도 거였다. 상상력도 좋았다. 솔직히 그 팔찌 준 것만으로도 전 지금 너무 감사하거든요. 뭐야, 씨, 이걸 주지. 우리가 재료를 따로 뭐 한 게 없잖아요 지금. 근데 이제 팔찌 하나 준 것만으로도, 잠깐, 용마제 팔검이 있네? 이거 패스해야 되는 거 아닌가? 어쩔 수 없다. 패스. 아깝다. 이야, 패스. 확실치 않았어. 확실할 때 가자고 우동아. 정신 차려! 욕심 부리지 마. 아, 씨, 나 이거 근데 왜 가고 싶냐? 얘 쓸데없이 가고 싶다. 왠지 안 나올 걸 알면서도 반지가 있음에도 앞발도 있고 흑광도 있고 놀이개 얘네가 가격이 얼만가요? 비싼 놀이개 많죠 지금. 나 몰라 지금 놀이개 가격을. 놀이개가 지금 두 개가 더 있어서 갈만할 것 같은데? 여기다 이거까지 있어. 그럼 토시가 나오겠지? 아니. 이거 가격만 알려주시면, 아, 이거 세 개만 갑니다. 갈만하다고? 세 개 가격을 모르네. 7,000, 7,000. 얘는? 아, 얘도 가격이 7,000인가? 그럼 갑시다.
아, 반찬 되게 많아. 메인 좋아. 메인에 반찬 하나긴 한데 4개면은 씨, 괜찮지. 갑니다. 아니야. 궁금방 아니야. 내가 봤을 때 이거야. <laughs> 이걸 왜 줘? 아, 이거 왜 주냐고.
시바사키!
아, 나 진짜 개빡치네. 아, 저걸 왜 줘? 아, 열받네. 결과 확인 누를 뻔했어. Oh my god. 아, 좀 이제 가자. 그냥 불기갑이라도 줘봐봐. 0.1초라도 행복하게. 헉! 이거 가자. 그냥 이거 가자. 0.9에다가 빚조사인데 뭐 안 줄 건 아는데 그냥 가자. 난 모르겠다. 이거 결과는 보이는데 갑시다. 아, 잼나. 아, 잼나 주십시오. 예? 잼나, 잼나. 갑니다. 에이씨. 에이씨. 역시 믿을만한 구묘는 아니었는데 역시 구묘 나왔어. 쿠키 한번 봐봅시다. 오랜만에. 어? 윗사람의 인정을 받을. 그러면은 이거 3개호 있나? 가만히 있어봐. 아, 이거 GM님한테 해야 되는데. GM 형님들 언제나 고생이 많으시고 정말 존경합니다. <laughs> 존경합니다. 믿고 있어요. 믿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뭔가 주겠지. 아, 이쯤 되면 양심이 있으면 주겠지? 불안하다 했지? 불안하다고 했지, 내가! GM, 이 거짓말쟁이들! 잘 띄워달라고 인사 좀 하겠습니다. 잼나 부탁드립니다. 잼나 띄워주세요. 진인사제 천명 하늘의 뜻에 맡기겠습니다. 가자!